최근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의 막말 발언이 정가의 쟁점이 되고 있는 가운데 미 백악관은 중국이 일종의 압박 전술을 사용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한국에 대한 중국의 내정 간섭에 대해 일침을 가했습니다. 오늘 백악관 브리핑에서 컬비 NSC 전략소통조정관은 싱하이밍 주한 주중대사가 한국이 중국을 패배하는 것에 베팅한다면 후회할 것이라는 막말에 대해 이것이 한국을 보복하기 위한 상징적인 표현이라고 보느냐는 본 기자의 질문에 이것은 분명 일종의 압박 전술이 사용된 것으로 보인다며 한국은 주권국가이자 독립국가로서 역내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 훌륭한 동맹이자 친구라고 강조하면서 한국은 적절하다고 판단되는 외교정책을 결정할 모든 권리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푸틴이 다음 달 벨라루스의 전술핵 배치를 결정한 데 대해 이것이 국제사회와 북한의 핵 위협이 증가하는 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느냐는 질문에는 컬비 조정관은 내가 말할 수 있는 것은 핵 준비 태세나 능력과 관련하여 우리의 입장을 바꾸도록 강요할 어떤 징후도 보지 못했다는 것이며 이 경우 루카셴코의 끊임없는 수사학은 핵 능력에 대해 말하는 무모하고 무책임한 방식과 일치하다고 말했습니다.
Take two more. Go ahead, Jenny.
Thank you. Thank you, Colleen, and thank you, John. I have two questions about South Korea, China, and Russia.
칼린 감사합니다. 존 감사합니다. 한국과 중국 그리고 러시아에 대한 두 가지 질문입니다.
First question, Chinese ambassador to South Korea, Xing Haiming, said that South Korea would regret it if it bet China loses.
첫 번째 질문입니다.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는 한국이 중국의 패배에 베팅하면 후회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And he also criticized that if South Korea sided with the United States, it would regret it.
그리고 한국이 미국의 편에 들면 후회할 것이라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이것을 한국에 대한 보복의 시도로 보시고 있습니까?
Do you see this as an attempt to retaliate against South Korea? And second question on Russia.
두 번째 질문은 러시아에 대한 질문입니다.
Russian President Putin would deploy tactical nuclear weapons in Belarus next month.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다음 달 벨라루스에 전술핵 배치를 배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Do you think this will affect the international crisis and the increase in North Korea's nuclear threat?
이것이 국제 위기와 북한의 핵 위협 증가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Thank you.
Okay, Jenny. Look, on the first question, I mean,
알겠습니다, 제니. 첫 번째 질문에서 제 말은 여기에서 일종의 압력 전술이 사용된 것처럼 보입니다.
it certainly appears as if there was some sort of pressure tactic here used.
한국은 주권 독립국가입니다. 훌륭한 동맹국이고 역내뿐 아니라 전 세계의 좋은 친구입니다.
South Korea is a sovereign, independent nation, a terrific ally and a great friend, not just in the region, but around the world.
그리고 그들은 적절하다고 생각하는 종류의 외교정책 결정을 내릴 권리가 있습니다.
And they have every right to make the kinds of foreign policy decisions they deem as are appropriate.
우리는 그들이 특히 우크라이나와 관련하여 지속적으로 제공하는 지원에 감사드립니다.
We're grateful for the support that they continue to provide, particularly with respect to Ukraine. On Belarus, All I can tell you is we've seen
벨라루스에 대해서는 내가 말할 수 있는 것은 핵 준비 태세나 능력과 관련하여 우리의 입장을 바꾸도록 강요할 어떤 징후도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no indication of anything that would force us to change our own posture with respect to nuclear readiness or capabilities. The constant rhetoric, in this case out of Lukashenko, just is in keeping with reckless and irresponsible ways of talking about nuclear capabilities.
이 경우 루카셴코의 끊임없는 수사학은 핵 능력에 대해 말하는 무모하고 무책임한 방식과 일치합니다.
But again, we haven't seen any indication that movement of nuclear weapons is imminent or happening.
그러나 다시 말하지만 우리는 핵무기의 이동이 임박했거나 일어나고 있다는 어떤 징조도 보지 못했습니다.
And we certainly haven't seen anything that would cause us to change our own posture.
우리는 우리 자신의 자세를 바꾸게 했던 것도 확실히 본 적이 없습니다.
I can't speak for what that irresponsible, reckless rhetoric impact that might have on Pyongyang.
그 무책임하고 무모한 수사가 평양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는 말할 수 없습니다.
I haven't seen anything that would connect the two.
한미동맹이 돈독해질수록 중국의 압박 전술은 더 강해질 것이고 한국과 미국은 이것에 대비해야 할 때라고 봅니다. 중국은 한국의 야당을 이용하거나 때론 북한을 이용해서 악의적인 압박 전술을 가해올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물샐 틈 없는 한미동맹을 더욱 강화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백악관에서 보이스 오브 워싱턴 제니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조원진 대표님. 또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오늘은 또 여러 가지 이슈 중에서 good news와 bad news를 한번 얘기해 볼 텐데요. 첫 번째 good news는 한국이 유엔 안보리 비상임국으로 선출되었죠. 그래서 상당히 기쁘고요. 미 국무성도 환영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비상임국 선출이 상당히 중요한 것은요. 지금까지 북한이 도발과 위협을 막 반복해서 했지만은 유엔 안보리가 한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왜냐하면 중국과 러시아가 지금 비토를 행사해가지고 채택된 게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앞으로 북한에 대한 책임을 묻는데 한미일 3국이 이제 상당히 좋은 기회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우선 한국이 안보리 비상임국에 이제 11년 만에 가입, 다시 이제 재진입한 것은 우리 외교의 쾌거죠.
네. 네.
이제 북한이 신냉전 시대를 통해서 중국, 러시아 끈을 쥐고 중국, 러시아는 북한의 미사일 발사나 뭐 ICBM 등등 이러한 발사에 대해서 안보리 비토권을 행사, 거부권을 행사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제 쉽게 보면 안보리에 미국, 영국, 프랑스, 러시아, 중국 이래 5개국인데 두 개 나라가 이제 북한 편을 들어서 이제 유엔 안보리 혹은 유엔의 제재는 거의 불가능해졌다. 이렇게 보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상황에서 아무튼 한국이 전 대륙의 10개국, 예, 그 비상임 국가로 이제 내년 2024년, 2025년 2년간 이렇게 재진입했다는 것은 우리로 봐서는 북핵의 위기가 있고 또 지금 군축 얘기 또 혹은 북한 핵을 보유국으로 인정할 거냐 말 거냐라는 그런 중차대한 입장에서는 북한 핵의 그 위기에 적정하게 대응할 수 있는 안보리 비상임 이사국으로 진입했다는 것은 굉장히 의의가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이번 그 안보리 비상국 이사회를 통해서 북한 핵에 대한 그 전 세계의 북한 핵에 대한 입장을 분명히 우리가 밝히고 또 요즘 뭐 가상화폐 그다음에 이러한 기존적인 그 안보 문제 그죠? 그런 그 해킹 문제라든지 이런 국제적으로 서로 서로 협조를 해야 될 일들이 되게 많지 않습니까? 특히 북한이 해킹을 주도적으로 하고 있는 입장이고 여러 가상화폐들이 많이 털려 있는 입장인데 그런 입장으로 봐서는 이 사이버 안보 부분에 대한 이러한 부분들도 한국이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를 이제 주게 됐다. 그래서 2024년 일본이 2023년, 2024년 2년간 비상임 이사국이라서 미국의 상임 이사국, 또 한국의 비상임 이사국, 또 일본의 비상임 이사국이 2024년에는 내년에는 같이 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이 내년에 북한 핵 문제를 효율적으로 좀 정리를 하는 그러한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배드 뉴스로는요, 싱하이밍 중국 대사가 또 막말을 했더군요. 또 그 야당 대표는 이재명 데리고 완전히 뭐 외교 관례에 어긋난 짓을 했는데, 아니 중국 대사가 왜 솔직히 말하면 이건 내정 간섭이거든요. 왜냐면은 미국에 붙지 말고 중국에 붙으라는 거 아닙니까? 중국이 저기 패배를 할 거라고 베팅하는 나라는 후회할 것이라고 했는데 이 말이 아주 악담이에요. 말하자면요, 한국을 보복하는 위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에 대해서 어떻게 말할 수 있습니까?
결국은 중국이 기밥 손을 들 수밖에 없다. 저는 그래 보고요.
네.
미국이 지금 반도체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중국 경제 통제 봉쇄에 들어가는 입장이잖아요. 그리고 G7에서도 얘기했지만 대중국에 대한 강경책 그건 이 신냉전 시기의 시대에는 대중국에 대한 강경책을 쓸 수밖에 없다.
음,
그래서 중국이 뭐 굴기한다든지 혹은 또 중국 나름대로 G2로서의 역할을 하려고 했던 그러한 부분들이 많이 좌절되고 있지 않습니까?
음,
현재 중국의 경제, 국내 경제는 최악의 상황이고, 그 지방마다 지금 여러 가지 데모들이 일어나고 있는 그러한 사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중국도 미국과의 화해를 하기를 원하고, 미국도 지금 큰 소리를 치고 있지만은 중국이 지속 이제 소비국가인 중국의 경제 공세가 미국 경제에도 악영향을 미치고 있다. 미국은 인플레이션 이제 보호법, 의견의 그 인플레이션 감축법안 이런 IRA나 또 이제 그 반도체 보호법 이런 걸 통해서 어느 정도 미국 경제가 이제 고용을 통해 가지고 안정이 돼가고 있는 입장인데, 그러면 미국의 여러 가지 생산 물품들이 중국의 소비 시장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한 입장에서는 미국은 상당히 지금 이제 새로운 길을 모색을 하려고 했다. 외부적으로는 강하게 대중 압박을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내막적으로는 벌써 미국과 중국은 벌써 이미 여러 가지 준비들을 하고 있다. 그런 부분이 하나 있고요. 또 중국은 지금까지 특히 문재인 좌파 독재 5년 동안은 친중이 아니고 종중, 중국에 종속되는 그러한 입장들을 이해찬을 비롯해서 중국 대사로 갔던 노대사라든지 뭐 이러한 사람들이 장하성이라든지 이러한 비굴한 소위 시진핑을 칭송하는 중국 공산당을 칭송하는 그러한 입장들을 배진을 했단 말이에요. 또 문재인이 가서 국가원수로서 대한민국의 이 품격인 또 국격인 또 국민들의 그러한 여러 가지 자존심을 혼밥을 통해서 혹은 수행 기자가 중국 공안에 의해서 두들겨 맞는 그러한 있을 수 없는 사태들이 벌어졌는데도 중국에만 가면은 혹은 중국 문제가 나오면은 민주당은 왜 그렇게 작아지는가?
네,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된다. 그 연장선이 이 소위 말하는 이해찬이나 이러한 민주당의 그 연장선이 이재명한테도 영향이 미쳤다. 제가 중국에 대해서 많이 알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중국은 한국에 나와 있는 중국 대사는 국장급, 그것도 부국장급에서 국장급으로 올려가지고 싱하이밍이 온 거고요.
네,
또 하나는 한국에 있는 그 이번에 이제 싱하이밍이 소위 주권국가에 대한 내정 간섭, 또 막말, 허위사실 이런 걸 얘기하면서 이게 본국 정부, 중국 본국 정부하고 다 교류를 하고 소통을 해가지고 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의도적인 도발을 한 거죠.
그렇죠.
왜 한미가 동맹이 강화되고 이게 안보 가치 동맹까지 가고 경제 동맹까지 가고 또 G7에서 한국이 여러 가지 대중 압박에 대한 동의를 하고 또 한미일 삼국이 연대를 통해서 중국에 대해서 압박을 하고 있는 또 우리 공화당 입장에서는 제2쿼드의 안보자 다자체제로 가야 된다 이런 입장을 갖고 있잖아요.
네.
그런 중국이 한국에 대한 불만이 머리 끝까지 있는 상태에서 야당 대표라는 사람이 그러한 인식을 하지 못하고 중국의 국장급밖에 안 되는 중국 대사에다가 자리를 깔아준 거예요. 중국 정부의 할 얘기를 다 하라는 식으로 생중계를 통해서 민주당의 유튜브 생방송을 통해서 그걸 공개를 했다 이거. 그러니까 이재명이라는 사람은 경기도지사감밖에 안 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자기가 제일 야당으로 중국 대사를 만났을 때는 이거는 중국 대사가 분명히 지금 한미일 이게 연대라든지 G7의 문제에서 중국의 불만을 분명히 자기 앞에서 얘기할 텐데 그거를 생중계를 틀었다. 그리고 그 불평 불만을 하고 있는데 가만히 앉아서 듣고 있다. 그러면 다 끝나고 나면은 제가 이재명이었으면 몇 가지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왜 북한의 핵, ICBM이나 미사일 도발에 대해서 왜 안보리에서 왜 자꾸 중국이 거부권을 행사하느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서 옳지 않지 않느냐. 이걸 정확하게 전달해야 돼요.
그렇죠.
그다음에 북한의 지금 해킹의 근원지가 중국에서 북한 해킹에 해킹하는 사람들이 많이 또 우리나라의 그 여러 가지 뭐죠, 여러 가지 SNS 통한 그런 그 안보, 사이버 테러, 사이버 공격, 사이버 불법 뭐 이러한 부분들이 중국 현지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다 아는 사실이잖아요.
네.
그러한 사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북한 핵 문제에 대해서도 적절한 대응을 해달라. 북한이 이렇게 핵을 가지고 한국에다가 위협을 하는 것은 맞지 않지 않느냐.
그렇죠.
이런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 얘기를 하지 않고 그냥 중국 얘기만 일방적으로 들으면은 그거는 중국의 사대를 하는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싱하이밍 국장급밖에 안 되는 중국의 사대를 하는 그런 사태가 벌어지고 정세호 주중대사가 있지만은 역대 주중 한국 대사는요 중국의 부부장 차관 못 만납니다.
중국 철저하게 그렇게 통제를 하거든요. 근데 제일 야당의 대표란 그것도 의석이 제일 많은 제일 당의 대표라는 사람이 중국의 입장을 그대로 한국의 자유우방 국가하고 다른 중국의 입장을 그대로 15분간 연설하도록 만들었다는 것 자체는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야당 대표의 자격도 없는 거죠, 사실은.
이제는 결국은 네,
그래서 저는 뭐 이재명 대표가 역시 까미 안 되는구나.
결국은
경기도지사 깜밖에 안 되는구나. 경기도지사 할 때야 중국 대사하고 만나가지고 뭐 중국의 투자라든지 이런 걸 얘기한다 하지만은 이거는 굉장히 정치적으로 지금 중국이 고립된 상태에서 장을 깔아준 거잖아요. 장을. 그것은 저는 있을 수 없는 국민에 대한 모독행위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번 일로 보면은 이재명이는 완전히 중국의 이용을 당했고 국익을 생각하지 못하는 깜이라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은 적절하게 여야를 갈라치기 해놓고 한 지붕 두 가족을 만들어 놨지 않습니까? 이래가지고 화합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재명이란 작자는 국익도 생각하지 않고 그저 중국에만 구실거리고 중국에만 그냥 저기 yes yes 하는 사람으로 이제 판명이 났으니까 국민들이 이번에 잘 생각하셔서 내년에 선거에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국민들이 이런 모든 것들을 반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중국,
우리가 그때 그 문재인 정권 때도 그렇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한국 내 정치인 중에서 적극적인 반미 활동을 하는 정치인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미국에 자식들은 미국에 유학을 다 보내놨다고 그거에 대한 미국 정부의 적절한 조치를 해달라.
맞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요구를 했지 않습니까? 요구를 했는데도 미국 정부는 뭐 반신반의 했는데 이제는 미국도 좀 정신을 차려야 된다.
맞습니다.
한국에는 분명하게 친중, 친북, 반미 세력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걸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 야당의 의원들 말이야, 싱크탱크에 와가지고 무슨 뭐 세미나 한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자기 자식들 부탁하러 왔더라고요. 내가 말은 안 하지만 여성 야당 의원은 노골적으로 그 쉬는 시간에 싱크탱크 CEO한테 아, 우리 애가 어디 어디 있는데 좀 뭐 저거 저거 잘 부탁한다고 내가 옆에서 다 들었어요. 그런 인간들이 지금 반미한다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들 하고 있어. 하여튼 자격 없음. 한국의 국회의원들 다 엎어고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저기 중국 대사 싱하이밍 초치 아니라 본국으로 돌려보내야 되고요. 주중에 있는 우리 한국 대사도 초치를 했다는데 그 맞불 작전을 하고 있는데 마치 이번에 오늘인가 한미일 주중 대사들이 회동을 했어요. 베이징에서. 지금 어떤 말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회동에서 어떤 걸 의논할지 모르면 내가 이제 내일 한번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것,
지금 이제 중국이 이제 한미일 대사가 이렇게 같이 미국 대사 중심으로 모인다는 것 자체가 주중 회동하는 자체가 상당히 의미가 있고요.
예, 첫 회동했다는, 예, 예,
이제는 공동으로 중국에 대처하겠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제 미국 대사도 조치를 당했고 일본 대사도 조치를 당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한미일 삼국 대사가 중국 정부로부터 다 조치를 당했다.
예.
뭐 내용은 다 다르지만은 그런 상황입니다.
결국은 한미일 동맹들을 껄끄럽게 여기고 있는 거죠, 중국이. 그래서 이제 중국은 또한 국방, 군사적인 대화는 안 하지만 외교적인 대화는 뭐 어떻게 열어놓고 있는지, 블링컨 국무장관이 뭐 중국 다시 간다, 안 간다 이런 또 소문도 있는데 시인도 부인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요즘에 참 잘,
지난 미국 대사는 그 펠로시 하원 의장이 그 대만 방문할 때 그거 가지고 이제 미국 대사는 조치를 했죠.
네, 네,
일본 대사는 이번에 G7 관련해서 조치를 당하고 한국 대사는 싱하이밍 조치했다고 맞불로 조치를 했는 삼국의 한미일 삼국 대사가 중국 정부로부터 다 조치당하고 또 삼국 대사가 우리가 이제 삼국이 협력해서 중국 정부에 대응하자 해가지고 뭐 어제죠, 어제 만났다.
네, 네. 예, 첫 회동을 했다고 지금 나왔습니다.
예, 회동을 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예, 어떤 말이 나올지는 한번 두고 봅시다. 자, 그리고요, 북한이 위성 발사를 할 때 IMO라고 그 International Maritime Organization 국제해상기구에 사전에 예고하지 않겠다고 김여정이가 발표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발표를 안 하고 이 북한이 2차 위성 발사라든지 또는 SLBM이라든지 탄도미사일을 기습적으로 발사를 한다면은 상당한 우려가 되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야 되죠. 지금 자기들이 이제 뭐 위성 발사를 하겠다고 한 시한이 어제 공공시로 이제 끝이 났다고요.
네, 네,
그런데 지금부터는 뭐 IMO 이렇게 국제해사기구에다가 통지 안 하겠다 자기 발표를.
그렇죠.
그래 되면은 상당히 위험성이 있죠. 만약에 이게 오발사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 발생했을 때 우리가 지난번에 뭐 오발령 때문에 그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뚝 떨어진 식으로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총체적인 대비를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네,
이제 북한이 이런 식으로 이제 IMO에다가 통제 안 하는 그런 미사일이나 ICBM 이런 걸 발사한다는 것은 한편으로 보면은 무력 침공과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한 입장에서는 좀 더 미국이나 우방 국가가 강력하게 좀 대처를 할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강력하게 대처를 하고 있지만은요, 이 사람들이 워낙 알 수 없는 그 인간들이라, 어떤 발사를 할지 지금 아무도 모르지 않습니까? 그리고 한국이 또 어떤 경보를 내려야 할지도 빨리 심사숙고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오발령 나가지고 한번 소란을 피웠지 않습니까? 이거에 대해서 자세히 한국 정부도 이제 consider를 해야 되고요. 또 이제 우크라이나가 다시 대반격을 시작했거든요. 근데 우크라이나가 대반격을 시작하는 것이 결국은 그 휴전을 앞두고 하지 않나 하는 이런 의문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휴전을 위해서. 그러면 우크라이나가 대반격을 하면서 휴전선을 이제 그을 차례가 왔다고 보십니까? 어떻게 예상하고 있습니까?
저는 뭐 우크라이나 전쟁이 오래 가지 않는다고 보는 게요. 결국은 이제 곡물을 이제 생산해야 되는 시기고 여러 가지 국제적으로 봐서 독일이 이제 나서기 시작했다는 것은 이제 우크라이나 점령 지역을 러시아가 이제 나가는 것이 전쟁을 끝낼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하고 또 우크라이나 군이 이제 적극 영국 그 전차를 가지고 이제 대규모 공격을 하는 것은 이제 마지막 시점이 왔다 이래 보는 거죠.
네.
그러니까 미국도 더 이상 끌어서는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을 갖고, 왜냐하면 미국이 우크라이나 전쟁 그 와중에 미국은 국내 경제 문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강하게 우크라이나 전쟁의 공급망 문제, 또 이 가스 문제, 연료 문제, 그다음 식량 문제 이런 걸 빌미로 해서 미국은 이미 그걸 국제적으로 빌미로 해가지고 금리 인상을 통해서 IRA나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이나 혹은 반도체나 우방국가로부터 엄청난 투자를 받으면서 자기가 챙길 수 있는 거 다 챙겼어요.
네.
이제는 미국이 나름대로 그 국가의 그 이제 미국 기업들이 가동을 하는 입장이고 지금 이 가동이 이제 고용이 지속되려면 이 가동을 오래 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날 시기가 됐다. 이렇게 보는 거죠, 미국이. 그래서 미국이 이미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날 시기가 됐다고 판단한 저는 했다고 보고요. 여기에 총대를 독일이 메고 간다. 그러면 독일로 봐서도 가장 가장 큰 피해자이기 때문에 독일이 이제는 점령 지역에서 철수해라. 그러면 바로 휴전을 통해 가지고 전쟁을 끝내겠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뭐 우리나라 모형도 도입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 파괴까지는 가지 않을 거다 이래 봅니다, 저는.
음. 그리고 이제 영국 그 수상이 그러니까 총리가 지난 그 목요일에 와서 이제 백악관에서 바이든 대통령하고 회담을 마치고 기자회견을 했거든요. 제가 그것도 지켜봤는데요. 거기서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중국에 대한 견제를 위해서 그 첨단 기술이라든지 반도체라든지 이것을 제재하는 것은 중국이 이걸 이용해서 WMD 대량 살상 무기를 개발하기 때문이라고 힘주어 말하면서 그래서 영국과 미국이 상당히 힘을 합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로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뭐 항상 영국은 미국 편에서 제일 선두로 미국을 지지하는 나라가 아닙니까? 자, 라스트 마지막으로 최근 북한 그 고위급들이 탈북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런 현상이 지금 유럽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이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최근에 러시아에 있는 저기 탈북 고위층이 또 탈북을 했는데 외교관.
외교관.
예.
이제 북한이 대내적으로 식량난뿐만이 아니고 뭐 식량난으로 해서 민심이 흔들리고 있고 결국은 뭐 미사일 발사, 미사일 대외적으로 뭐 국방 관련해 투자를 많이 하면서 그 반대급부로 이제 국민들이 먹고 사는 문제가 심각하니까 이 전반적인 기강을 잡는데 전력을 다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외교관뿐만이 아니라 나가 있던 사람들 다시 다 본국으로 불러들여가 교육을 시키고 심화교육이라고 하죠. 그걸 시키고 다시 내보내고 뭐 이러한 과정에서 도저히 도저히 자기들이 들어가면은 숙청 대상이라든지 혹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보는 사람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북한의 이제 그 마지막 발악이라 그럴까요? 그러한 김정은 정권의 위태로운 그런 상황들을 철권 정치, 그러니까 북한 내에 강력한 철권 정치를 통해서 통제를 하겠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반발하는 이제 지식인들의 집단적인 그 탈북, 이탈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제가 볼 때는요, 한참 막 미국과 북한의 그 저기 핵 문제 때문에 양자회담이 열리고 있을 때 북한의 그 고위급들이 많이 워싱턴에도 왔었거든요. 뭐 연락사무소를 연다 안 연다 이런 이야기도 듣고 이랬는데, 이럴 때 내가 북한 고위층하고 제가 인터뷰를 한 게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요, 북한이 이 나와 해외에 나가 있는 외교관들에게 많은 부담을 준대요. 외화 획득을 해라고요. 그 다음에 그 외화 획득에 어느 선에서 못 미치면은 할당을 줘갖고 못 미치면은 들어와서 숙청을 당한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 임무를 위해서 막 뛰어다니면서 교포와 접선을 해가 접촉을 해서 돈을 끌어간다든지 달러를 좀 달라든지 이렇게 구걸을 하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부담 때문에 들어가지 못하고 탈북하지 않나 이런 것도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탈북자들이 고위급들이 지금 한두 명이 아닐 거로 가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한국에서 상당히 준비를 해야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기로 하고요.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
네.